1, 2심 유죄를 인정한 건데요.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, 당 소속 의원 아내 등 6명 식사비 법인카드로 결제한 혐의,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, 가족 위에 사적 용무 처리한 사실 없다 등등 허위사실 발언했던 것들 상고하지 않고 인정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
근데 저 범죄 혐의 중에요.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하고 허위사실 공표죄가 있잖아요. 그중에 김혜경 씨가 직접 관계되는 것이 기부행위와 관련된 부분이에요. 그것은 이미 이제 김혜경 씨에 대해서는 기소를 했잖아요. 근데 저 유죄 판결을 받고 이게 확정이 됐기 때문에 결국 김혜경 씨는 뭐 처벌받을 수밖에 없다. 어떻게 보면 저 판결 자체가 김혜경 씨에 대한 유죄 판결의 뭐 전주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
물론 이제 김혜경 씨 입장은 저 배모 씨가 저렇게 법인카드 결제한 줄 몰랐다라는 강한 반박이 있거든요.
근데 뭐 상식적으로 같은 자리에 있었고요. 그다음에 거기서 같이 밥을 6명이 먹는데 누구는 돈을 내고 누구는 돈을 내지 않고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배모 씨가 뭐 이제까지 우리가 많은 뭐 녹취록 많이 들었잖아요. 뭐 과일 주문해주고 거의 공무원의 역할을 한 게 아니고 이재명 대표 집에 이제 집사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법인카드 가지고 와서 계산하는데 과연 김혜경 씨가 몰랐을 리가 없다는 거고, 김혜경 씨를 기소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그 배모 씨와 관련된 유죄 판결 그 기록에 뭐 거의 김혜경 씨와 관련이 있다는 것들이 나타났을 거예요. 그래서 2심에서 배모 씨에 대한 판결이 딱 선고되니까 바로 검찰에서 기소했지 않습니까? 그건 뭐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봐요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별다른 이변이 없는 한 뭐 유죄 판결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, 물론 저 자체도 문제지만 또 다른 문제가 지금 법카랄지 아니면 경기도청이 업무 추진비 쓴 거 이런 것들이 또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죠.